안녕하세요, 달달맛입니다. 한때 엄청 핫했던 중국집이 있었죠. 서비스를 엄청 퍼주는 곳이었는데요. 지금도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짜장면 짬뽕을 시키면 탕수육을 주고, 탕수육을 주문하면 쟁반짜장을 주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곳이었는데 지금도 여전한지 한번 방문해봤습니다. 저는 처음 가봤는데 후기를 보면 예전하고 살짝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서비스가 안 나올 때도 있는 것 같고 정확하지가 않아서 여쭤보니 서비스는 정해진 게 아니라 사장님 마음대로 주신다고 합니다. 인원수에 따라 주문한 메뉴에 따라 좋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서비스 보고 방문했는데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은근히 신경 쓰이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감안하고 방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인천 청천동에 위치한 삼원각입니다. 네이버의 영업시간이 24시로 되어 있으나 현재는 밤 12시까지 영업합니다. 그리고 매월 셋째 주 화요일은 휴무입니다. 홍등이 여러 개 달려있지만 입구가 좁아서 은근히 발견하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와, 저는 처음 왔는데 정말 강렬하네요. 여기도 상당히 오래된 곳으로 30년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두 명이요.
내부입니다. 내부도 마찬가지로 컨셉 확실한 식당이네요. 테이블도 많이 있고 단독적인 공간도 있고 룸도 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배달도 하는 곳이며 포장도 가능합니다. 가격은 전체적으로 저렴하진 않고 적당한 느낌이네요. 저희는 짬뽕과 탕수육 소짜를 주문했습니다. 테이블엔 식초, 간장, 고춧가루가 비치되어 있고 생각보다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이건 탕 부먹 그게 아니라 같이 볶은 거네.
후기를 보면 음식들이 상당히 늦게 나온다는 말들이 많은데 이날은 손님이 많지 않아 10분 정도 뒤에 탕수육이 나왔습니다. 와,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는 탕수육이랑 완전 다르죠. 부먹 정도가 아니고 소스랑 같이 볶은 듯 보이며 마치 양념치킨이나 닭강정을 보는 듯 합니다. 소스가 아주 끈적끈적 꾸덕하게 잘 볶아져 있고 사과, 당근, 양파가 아주 큼지막하게 썰어져 나옵니다. 양도 두 명이서 배부르게 먹기에 딱 알맞은 양으로 보입니다. 이런 스타일의 탕수육은 또 오랜만이라 정말 기대가 되고 먹기도 힘들어서 정말 희귀성이 높은 곳이라 볼 수 있겠네요. 생각보다 엄청 바삭하고 소스가 정말 새콤달콤합니다. 식초의 맛이 강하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많이 먹으면 살짝 물리기도 했지만 새콤달콤 조화가 괜찮았고 꽤 독특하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렇게 보니 완전 닭강정이죠. 마치 꿀을 찍어 먹는 듯한 달짝지근함이 좋았습니다. 튀김옷도 두꺼운 편이고 고기도 두툼합니다. 첫맛은 정말 신세계로 맛있다 느끼지만 계속 먹으면 물리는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다른 식사 메뉴와 같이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중간중간 사과의 아삭함과 상큼함이 느끼함을 없애주기도 하네요. 아, 밑반찬은 양파, 단무지, 춘장 3종이 나옵니다. 이건 말로만 듣던 서비스 짜장면입니다. 저희는 탕수육과 짬뽕을 주문해서 짜장면이 나오고, 짜장면 짬뽕을 주문하면 탕수육이 나오고, 술을 주문하면 짬뽕 국물도 주고, 메뉴를 많이 시키면 많이 주고, 적게 시키면 안 주거나 맛보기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은근히 신경 쓰이기도 할 텐데 우리는 왜 안 주나 적게 주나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사장님 마음대로 주는 거니 기대는 하지 말고 방문하도록 해주세요. 탕수육이 물릴 때쯤 짜장면을 보니 정말 군침이 돌았는데 여기 짜장면 정말 맛있네요. 면도 왠지 칼국수 면발 같고 양념도 아주 잘 배이고 꾸덕꾸덕 단짠단짠이 아주 적절한 고소하며 정말 너무 부족할 정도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고춧가루를 뿌려주면 더 꾸덕해지면서 감칠맛이 더 좋아집니다. 꽃게, 홍합, 오징어, 야채들이 푸짐하게 들어간 기본 짬뽕입니다. 모든 식사 메뉴에 1,000원을 추가하면 곱빼기로 가능합니다. 짬뽕은 딱 스탠다드 느낌으로 불맛 안 나고 아주 얼큰한 맛이었는데요. 국물의 농도도 아주 진하고 깊은 맛이 납니다. 저는 다소 짠 느낌이 강했는데 같이 간 일행은 딱 적당하다고 했습니다. 짠 거 많이 좋아하시면 입맛에 딱 맞으실 듯 합니다. 아주 유명한 곳이지만 이제야 방문해봤는데요.
건더기 뭐 들어간지 확인해요.
서비스를 빼더라도 평타 이상은 치는 곳이었습니다. 특히 탕수육이 아주 유니크하고 맛있어서 기억에 남고 짜장면도 아주 괜찮았습니다. 거기에 서비스까지 푸짐한 곳이니 사실상 개이득인 곳은 확실합니다. 아직 방문 안 해보셨다면 꼭 방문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